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전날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는 음성만을 통해 화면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이 있고, 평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해드리는 형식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5월 7일 금요일입니다. 질문 올려주신 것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멜님, 실형 갈까봐 겁이 납니다. 도와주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2016년도에 한번 전력이 있고 2021년도에 이동거리 1m 정도로 철근과 접촉이 있었다고 써있네요. 40만원의 대물합의는 보셨고 실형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물론 거의 5년 터울로 두 번이라 실형 가능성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사례가 있긴 있어요. 정말 재수없는 사례들은 있긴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거의 99%는 이런 케이스들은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오죠. 감옥은 가지 않고 집행유예 단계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참고만 하시고, 그러나 실형 가능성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뭐 여유가 좀 되신다면 사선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무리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꽃사슴님, 음주 2회 이상 무면허 뺑소니 피해자입니다. 네, 피해자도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새 차를 뽑은 지 한 달 만에 음주운전 가해자에게 교통사고를 당하고 뺑소니를 당했습니다. 사고 재범에 무면허까지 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뭐 답이 없네요. 이 가해자는. 이런 분들은 의뢰인으로 저한테 오셔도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답이 없어요. 이런 경우는. 처음엔 뺑소니를 부인하여서 더 화가 났습니다. 음악 소리 때문에 사고를 몰랐다 뭐 이런 이제 주장을 했던 것 같고요. 차량 수리비는 260만 원 정도. 원래 기왕증이 좀 있으셨고, 쭉 보니까 엑스레이 찍고 약 받아왔고, 집 근처 한방병원에서 2주 염좌 진단, 크게 다치진 않으신 것 같아 다행입니다. 다만 이제 뭐 약간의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제 뭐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검찰까지 넘어가게 되어 만약 합의를 하게 된다면 형사합의, 민사합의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그런 건 없어요. 굳이 따지자면 형사합의가 먼저죠. 왜냐하면 민사합의는 보험금 청구에 대한 소멸시효는 3년이에요. 그래서 3년 안에만 받으면 됩니다. 근데 형사합의는 사실 불법행위에 대한 채권이기 때문에 10년이 맞아요. 10년이 맞는데 이거는 민사보다 왜 짧느냐? 그것은 형사합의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 필요성이 없어져요. 나중에 가면은 예를 들어 이거 1심 재판에서 선고 때리고 2심까지 항소해서 나와버리면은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 결과가 나왔는데 그거를 합의 봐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합의라고 하는 것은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필요한 거지, 일단 재판에서 결과가 나와버리면 합의는 필요가 없어요.
형사합의는 1심 종결, 보통 이제 뭐 항소까지 한다면은 사실심 변론 종결 전까지는 보시는 게 좋아요. 사실심이라고 하는 것은 2심까지 얘기합니다. 대법원 가는 3심은 법률심이라고 하기 때문에 달라요. 사실심 변론 종결 전까지 형사합의는 봐야 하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형사합의가 더 빠르다, 민사보단. 형사합의는 하지 않는 선에서 민사합의는 얼만큼 제시해야 하면 어느 정도 가능할까요? 그건 이제 보험사의 얘기인데, 상대방 보험사가 나서지 않는다면은 상대방한테 지급명령 신청을 하셔야죠. 손해배상 청구권에 대한 불법행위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지급명령 신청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치료비라든지 이런 거 손해사정 해봐야 됩니다. 또 일실 수익 상실액이라고 해서 내 직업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건 얼마라고 지금 얘기는 못해요. 직업, 다친 부위, 그다음 병원, 지역 뭐 이런 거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이 정보 갖고는 얘기는 못합니다. 퇴원 후 통원 치료 더 받을 생각입니다. 받으시면 됩니다. 이번 사고로 너무 고생했고 피해본 부분이 너무 커서 억울합니다. 손해사정사는 선임을 하셔도 조금 도움은 될 것 같은데 이건 즉결권이라고 해가지고요. 저희가 손해사정을 맡아도 사실 돈이 안 되는 사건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지금 진단 2주 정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정해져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뭐 여러 가지 따져봐야 된다, 그거는 정밀하게 얘기했을 때 그렇고요. 일반적으로는 200에서 300선, 10년 전에는 제가 한 150에서 200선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10년이 좀 지났죠. 그래서 한 200 정도의 300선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손해사정 실무를 안 한 지가 벌써 한 7, 8년 됐기 때문에 조금 갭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민사합의를 보기 위해서 내가 변호사 선임을 한다? 변호사 비용이 더 들어가겠죠. 손해사정사도 마찬가지예요. 손해사정사나 변호사가 들어갈 만한 어떤 사건은 아닙니다. 상대방 보험사에서 연락이 오면은 어느 정도 증빙을 하셔가지고 잘 마무리 하시는 게 가장 현실적이에요, 이거는. 자, 대박이님, 음주운전 구제 신청 기간 문의. 자, 재판 선고받은 지 1년 정도 됐다고 써있죠. 이거 안 되죠. 재판이 이미 끝났으면 못해요. 왜냐면 어제도 얘기했죠. 제가 경찰서 갔다 온 날부터 90일로 생각하자. 원래는 취소 결정 통지서 받고 90일인데 그거는 의뢰인들 잘 모르기도 하고요. 또 반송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경찰서 갔다 온 날로 90일, 이게 안전해요. 이미 뭐 1년 정도 지났는데 어떻게 합니까? 못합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답답한 게 뭐냐면요, 형사재판하고 면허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근데 형사재판이 끝나야 면허 신청을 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못해도 한 50% 되는 것 같아요. 전화통화 해보시면. 형사재판 끝나고는 면허 구제 신청을 못해요. 기간이 지나가지고. 경찰서 가기 전부터 진행을 하는 겁니다. 원래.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안타까워요. 못해요, 이거는. 해리링님, 아버지께서 뺑소니로 신고당하셨습니다. 5월 1일이었고요. 학생이 혼자 와서 부딪히고 넘어져서 쓰러졌습니다. 아버지가 내려서 괜찮냐, 병원 가봐야 되지 않냐, 학생이 괜찮다, 그냥 가셔도 된다. 아버지는 그대로 출근하셨는데 이제 뺑소니로 신고가 됐습니다. 이제 보통은 엄마들이 신고를 많이 해요. 이제 학생이 신고한 것보다도 엄마가 신고했을 겁니다. 자기 자식이 아프니까 뺑소니로 신고됐다. 근처 지구대에서 음주 측정하셔야 된다. 측정은 했는데 이제 정상 나왔고요. 음주는 아니라는 거죠.
경찰이 와서 조사도 하는데 저희 차는 기스조차 없고 CCTV 확인 결과 아버님이 내려서 확인도 했고 학생한테 말 거는 장면 찍혀 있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제 무죄가 왕왕 나옵니다. 왜냐하면 도주할 의도가 없었다. 근데 이게 제가 볼 땐 거의 반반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도주할 의도가 없었던 건 맞는데요. 치료 구호 조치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뺑소니가 성립이 되기 위해서는요, 세 가지 조건이 만족이 돼야 돼요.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이제 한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하면은 그건 다퉈볼 만해요. 자, 첫 번째 조건, 도주의 의사가 있거나 도망갈 생각이죠. 두 번째, 상대방이 상해에 이를 정도로 다쳐야 돼요. 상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형법의 어떤 그 개념을 보면은 자연치유로 치료가 안 되는 외부적인 도움을 받아야 치료가 될 정도를 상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치료 구호 조치를 하지 않았어야 돼요. 치료 구호 조치라고 하는 건 병원 데리고 가는 거 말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리고 아니면 이제 보호자가 왔으면 인계를 하든지 경찰이 왔을 때 인계를 하든지 이런 걸 치료 구호 조치라고 하는데, 세 가지가 다 완벽하게 돼야 뺑소니가 빠져요. 그게 이제 한두 가지가 걸리면 좀 애매합니다. 자, 지금 아버님이 어쨌든 치료 구호 조치가 안 돼 있잖아요. 물론 도주의 의사는 없었다는 거는 어느 정도 확인이 돼요. 치료 구호 조치가 안 됐고, 그다음 두 번째, 학생이 아마 크게 다치진 않은 것 같은데 진단 2주 정도라면은 상해에 이르지 않은 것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애매한 부분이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뺑소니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조금 여유가 되신다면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나 전문성 있는 변호사 선임하시고, 이제 여유가 없다면은 좀 의견서라도 넣으셔가지고 좀 방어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 사건이에요. 여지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Q&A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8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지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